안녕하세요. 계산노인문화센터 영어 강사 이연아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 뭐, 이제, 뭐뭐 하러 가자, 뭐, 요런 내용에 관한 얘기인데, 그렇게 내용이 뭐 많진 않아요. 네, 그래서 한번 같이 꼼꼼하게 살펴보고 또 읽어보도록 할 텐데, 일단 처음에는 여러분 눈을 감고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Let's play tennis. Well, it's too hot outside. Then how about going swimming? Sounds good. 자, 이해를 많이 하셨나요? 이 빨리 제가 하는 속도 정도로 좀 내용을 빨리, 빠르게 빠르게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아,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이렇게 둘째 줄까지는 그래도 좀 이해를 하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뭐 개인차가 있으니까 그거는 한번 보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A가 물어봤어요. Let's play tennis 했어요. Let's가 여러분, let's가 뭐뭐 하자라는 그런 어떤 권유의 그런 동사인데, 자, let's 다음에는 항상 뒤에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동사 원형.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let's play, play, play 하자. Play 하자. 뭘 play 하냐? 테니스 플레이 하자. 그러니까 말 그대로 테니스 치자. 플레이가 스포츠와 연결되면 뭐 그 스포츠를 하다, 그거를 뭐 치다 이런 뜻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let's play tennis. 테니스 치자. 이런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let's는 어쨌든 간에 뭐뭐 합시다. 우리 뭐뭐 합시다. 뭐뭐 하자. 이런 뜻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자, 이 플레이 대신에 우리 다른 거를 한번 좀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이렇게, 뭐 음료수나 예를 들어서 술이 좀 이렇게 다 이렇게 막 이렇게 쫙 이렇게 있었어요. 그랬을 때, 우리 이제 다 같이 다 함께 이제 함께 마십시다. 이런 얘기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Let's 마시다, drink. 다 함께 같이 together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Let's drink together. 다 같이 마십시다 할 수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좀 쉽시다. 우리 이제 조금 잠깐 여기 좀 쉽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자, 휴식을 취하다라는 거. 이거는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깐 이렇게 쉬는 거. 그래서 take a break 하면은 잠시 쉬다 이런 뜻이죠. 요거 읽어볼게요. Take a break. 다시 한번 take a break. 그래서 이거 쉬자라는 건데 이제 그걸 그렇게 쉽시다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면 let's 이렇게 되는 거겠죠. 붙이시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볼까요? 우리 더치페이 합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더치페이는 사실 콩글리시예요. 그렇죠? 그래서 더치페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어떻게 하느냐? Split. Split이 쪼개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The bill. Bill은 우리가 그 계산서죠. 그래서 계산서를 쪼갠다라는 거는 다시 한번 말하면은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더치페이 합시다. 각자 이렇게 나눠서 냅시다. 그런 얘기를 각출합시다. 이런 내용이죠. 이거랑 여기다 붙이면 되는 거죠. 붙여서 읽어볼게요. Let's split the bill. 다시 한번 Let's split the bill. 한 번 더 해볼까요? Let's split the bill. 자, 우리 bill이라는 단어 요거만 한번 좀 체크하고 갈게요. 자, bill 이렇게 하진 않죠. 왜냐면은 L로 끝나니까. 그래서 L 같은 경우는 우리가 혀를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혀, 이렇게 만약 입천장이 있으면은 혀가 이렇게 붙는다고 그랬죠. 입천장에. 그래서 bill 이게 아니라 bill 하면서 이 앞니빨 뒤쪽에, 여기가 만약 이빨이라고 하면, 이렇게 이빨이라고 하면 이빨 바로 뒤쪽에 그 오돌도돌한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혀를 이렇게 붙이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Bill 이게 아니라 bill. 다시 한번 bill. 한 번 더 해볼까요? Bill. 그래서 붙여서 읽어서 이것까지 다 붙인다고 했을 때 split the bill 이렇게 하지 않고 split the bill 이렇게 되는 거죠. 발음이 완전 달라요. 그러면 bill, 그러니까 bill은 완전 다르죠. 지금은 아니까 뭐 나중에 알아듣겠지. 하지만 잘 모르죠. <laughs> 그래서 발음도 조금 유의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조금 마스크를 쓰면서 우려스러운 게 이 발음을 다 이제 나중에 혹여라도 대면이 된다 하더라도 그때도 그래도 또 마스크를 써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제일 우려스러운 게 이제 이 발음을 봐드릴 수가 없는 게 제일 우려스럽기는 해요. 예, 그래서 그나마 비대면으로 할 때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들 좀씩 연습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뭐 합시다 라고 이렇게 쓰는 건데, 자, 이 이 뭐뭐 합시다는 굉장히 많이 썼어요, 우리가. 근데 뭐뭐 하지 맙시다라도 이걸 반대말인데, 그거는 뭘까요? Let's not. 근데 이거는 진짜 많이 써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let's go, 뭐 let's drink 이런 거 많이 쓰지만, let's not 이거는 되게 써본 적이 없어서 뭔가 되게 어색하게 들릴 때가 있죠. 그래서 그렇지만 이걸 반대말은 뭐뭐 하지 맙시다, let's not이죠. 예를 들어서 뛰지 맙시다 했어요. 아이들 보고 뛰지 맙시다 우리, let's not run. 똑같아요. 원형 그대로 쓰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울지 맙시다, let's not cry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볼까요? 만약에 술을 마시지 맙시다 해요. Let's not drink beer. Let's not drink beer. 맥주는 마시지 맙시다 이런 얘기할 때 이렇게 쓰는 거죠. 하자, 하지 말자. 요 두 가지 꼭 같이 이렇게 pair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만 이게 나왔을 때 너무 소리를 들어보지 않은 거는 우리가 되게 어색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이 let's는 뭐의 줄임말이에요, 여러분? Let is예요? 아니요. Let us의 줄임말이에요. Let us. Let이 그러니까 뭐뭐 하게 하다라는 뜻으로 이제 써서 us, 우리가 뭐뭐 하게 하다, 우리가 마시게 하다. 다시 한번 우리가 마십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let's는 let us를 줄임말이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A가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 테니스 치러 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B가 Well, it's too hot outside 이래요. Well은 우리가 한국말 이런 거예요. Well 되게 많이 쓰죠. 이런 뭐라 그래야 돼? 이렇게 좀 이런 뭐 감탄사라고 하긴 그렇지만 이런 말들 우리도 많이 쓰죠. 그런 거 영어로 well 이렇게 그래서 it's too hot outside예요. 자, 너무 hot, 너무 더워요. 밖이 너무 더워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날씨 같은 거 쓸 때 우리가 it을 쓰지만 it은 원래 뜻은 이제 이 그것이란 뜻이 있죠. 하지만 비인칭주어로 날씨나 시간 이런 거 얘기할 때 it은 해석하지 않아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What time is it? 물어봤어요. It's 3 o'clock. 그러면은 그것은 3시야 이렇게 해석하나요? 그렇게 해석 안 하죠. 그냥 3시야 이렇게 얘기를 하죠. 똑같아요. It's too hot. 너무 더워요 이렇게 얘기하지. 그것은 너무 더워요 이렇게 해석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때 날짜나 뭐 이런 시간이라던가 거리 이런 거 얘기하실 때는 비인칭주어 it을 쓰지만 그때는 해석하지 않는다라는 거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너무 덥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Hot 말고 뭐 다른 걸로 바꿔볼까? 날씨 쪽에 관련된 거. 예를 들어서 뭐 추워요 하면 어떻게 해요? It's cold. 이렇게 하기죠. 그 다음에 뭐 만약에 어두워요. 이제 날씨나 아니면 이제 그런 시간상의 문제를 봤을 때 어두워요. 지금 밖에 되게 어둡다 하면 어떻게 해요? It's dark. It's dark outside. 어두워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뭐 그거는 그때그때 다 바뀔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는 거고. 자, 너무라는 거 TOO 두 개 O 들어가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랬더니 A가 then how about going swimming 이렇게 해요. 자, then 그러면 how about going swimming 이래요. 자, how about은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권유, 뭐 제안을 할 때 how about 뭐뭐 하는 게 어때? 뭐 하는 게 좋아요? Go, 이 원래는 수영하러 가다가 go swimming인데 how about 다음에는 이 동사를 쓸 수가 없어요. 동사에 ing를 붙인 동명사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how about going swimming 이렇게 바뀐 거죠. 원래는 go swimming인데 그 수영하러 가다라는 거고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하는 게 어때? 뒤에는 이렇게 동명사 쓰셔야 돼요. 동명사라는 거는 동사에 ing 붙은 거. 자, 그래서 how about going swimming? 수영하러 가는 게 어떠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수영하러 가다가 go swimming. 그쵸? 조깅하러 가다도 go jogging. 그 다음에 낚시하러 가다. Go fishing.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많아요. Go swimming, go jogging, go fishing, go bowling 이런 거. 볼링하러 가다. 그래서 이렇게 쓰고 요 how about 다음에 ing 붙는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부분을 가지고 요 부분, 요걸로 패턴을 우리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수영하러 가는 게 어때? 이거 대신에 다른 거 좀 써볼까요? 영어 공부하는 게 어때? 이렇게 해볼까요? 자, 공부하다, study. 근데 ing 붙여야 되는 거죠? 공부하는 게 어때? How about studying? 근데 뭘 공부해요? 영어를. How about studying English? 다시 한번. How about studying English? 전 영어 선생님이니까 이런 예문 많이 쓴 것 같아요. <laughs> 자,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좀 일찍 만나는 게 어떠니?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면 좀 일찍 만나다. 자, 그럼 일단 만나는 게 어떠니? 여기까지는 하셔야 돼요. How about 만나다 우리가 동사 뭐 있죠? Meet. 근데 ing 쓰라고 했죠? Meeting. 자, how about meeting? 만나는 게 어때? 근데 일찍, 더 일찍 우리가 이른이라는 early라는 단어가 있는데 더 빠르게 하려면은 earlier 이렇게 비교급으로 쓰는 게 있어요. 그래서 earlier 하면은 더 일찍 이란 뜻이죠. 더 빨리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how about meeting earlier? 다시 한번 how about meeting earlier? 한 번 더 읽어볼까요? How about meeting earlier? 더 일찍 만나는 게 어때? 자, 한국어로는 더 일찍 만나는 게 어때? 이거잖아요. 그러면은 더 일찍이란 단어인 earlier를 먼저 쓰는, 이렇게 먼저 막 이게 먼저 생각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일단은 뭐뭐 하는 게 어때는 먼저 써야 되니까 how about 만나는 게 어때? 그 다음 쓰고 뭐 하는 게 어때? 뭐 하는 게 어때요? 만나는 게 어때? 이게 먼저 나와야겠죠. 영어 공부하는 게 어때? 라는 것도 영어가 먼저 나오면 안 돼요. 그쵸? How about studying? 공부하는 게 어때? 이게 먼저 나와야 되는 거죠. 뭐를? English. 영어를 이렇게 바꾸게 되는 거죠. 자, 우리 요거 한번 붙여서 다시 읽어볼게요. How about studying English? 그 다음에 how about meeting earlier? 한 번 더. How about studying English? 두 번째, how about meeting earlier? 더 일찍 만나는 게 어떠니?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그렇게 얘기했더니 B가 sounds good 이래요. Sounds는 뭐뭐처럼 들리다 라는 뜻인데 good, 좋은이죠. 그러니까 좋은 것처럼 들린다라는 거는 좋다라는 얘기죠. 그냥 뭐 오케이라던가 예를 들어서 뭐 yes라던가 뭐 그런 것보다 되게 많이 써요. 뭔가 누군가 제안을 했을 때 sounds good, sounds great 이런 표현 되게 많이 쓰거든요, 외국인들은. 그래서 여러분 다 그냥 뭐 오케이 이 말만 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런 표현들 sounds good, sounds great 이런 표현들로 좀 바꿔서 표현을 좀 다양성을 높여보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내용 이렇게 많지 않지만 한번 쭉 보도록 봤어요. 여러분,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린 내용들 다시 한번 잘 기억하셔서 머릿속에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읽고 맞춰보도록 할게요. Let's play tennis. Well, it's too hot outside. Then how about going swimming? Sounds good. 특히 요거 sounds good 요거랑 how about 요거는 되게 많이 쓰이는 내용이니까 꼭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